채권 경쟁 입찰에 이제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먼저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이제 공모가 직접 발행이 있고 간접 발행이 있으면 직접 발행은 발행 주체가 직접 발행하는 방법이 매출 발행이라는 게 있고 경쟁 입찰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맥락에서 이 경쟁 입찰 방법에서는 발행 액수는 픽스를 시키는 거예요. 근데 어떤 가격으로 팔릴지는 이 두 가지 방법에 따라서 지금 달라지는데, 반면에 이제 매출 발행이라는 것은 발행 가격을 픽스를 하고 얼마만큼 팔릴지를 모르죠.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근데 하여튼 여기서는 지금 경쟁 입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좀 포커스를 맞출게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잠깐 비경쟁으로 또 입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비경쟁 입찰은 당일 이루어진 경쟁 입찰의 가중평균 낙찰 금리로 가격 발행 금리는 결정이 되고, 그래서 비경쟁 입찰할 때는 희망 낙찰 물량만 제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방식을 지금 취하고 있고요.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경쟁 입찰이 복수금리와 단일금리 또는 복수가격, 단일가격 이 두 가지가 있는데, 단일금리, 단일가격을 영어로 Dutch auction이라고 그러죠. 이거는 예제를 가지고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부가 국채를 단일금리 방식으로 또는 단일 가격 방식으로 2천억을 지금 팔라고 그럽니다. 2천억을 팔라고 그래요. 그런데 지금 입찰에 참여한 기관이 A, B, C, D, E 기관이 참여를 했어요. 단일금리 Dutch auction 방법은 2천억이 팔리려면 A가, 자, 참고로 여기 이제 금리로는 제일 낮은 게 제일 매력적인 지금 입찰자예요. 가격은 채권의 경우 금리랑 역의 상관관계이기 때문에 가격은 제일 높은 가격으로 지금 입찰을 한 겁니다. 이게 지금 금리는 낮은 거부터 높은 걸로, 가격은 높은 거부터 낮은 걸로 지금 입찰이 된 거예요. 근데 입찰하겠다고 한 거죠. 참여를 한 거죠. 그럼 2천억이면 500억 가격 좋은 거부터 따져보면 700억 합치면 1200억이죠. 300억, 1500억 지금 누적적으로 합하고 있습니다. 자, 800억을 다 소화는 못 시키고 이 중에 일부에 해당하는 500억까지 요 마진에 있는 가격 3.8%로 팔리는 거, 요게 단일 금리 또는 단일 가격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2천억이 가격은 이렇게 다르게 입찰을 했지만 제일 마지막 요 at the margin에서 팔리는 3.8%의 A기관, B기관, C기관은 자기네들이 입찰 참여한 500억, 700억, 300억을 다 3.8%로 가져가고 반면에 D기관은 800억을 다 소화하면 2천억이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1,500억이고 D기관은 A, B, C가 합쳐서 1,500억이고 D기관은 800억이 아닌 500억만 3.8%로 가져가는 이런 식으로 팔리는 게 단일금리 경쟁입찰 방식입니다. Dutch auction이에요, 이게. 그걸 설명을 해 놓은 거고 만약에 이게 정부가 국채를 단일금리 방식이 아닌 Dutch auction이 아닌 복수금리, 복수가격 방식으로 경쟁입찰에 붙였다면 어떻게 되느냐? 자, 2천억을 A기관은 3.5%로 500억 원을 가져가고 좋은 조건부터 팔리는 거예요. 금리로는 낮은 금리부터 팔리는 겁니다. 가격은 비싼 가격부터 지금 팔리는 거예요. 왜? 채권의 가격과 금리는 역의 상관관계니까. 500억 팔리고 B기관이 그 다음에 3.6%로 700억을 가져갑니다. 그러면 합쳐서 얼마? 근데 복수 가격으로 팔렸죠. A기관은 3.5% 500억, B기관은 700억에 3.6%, C기관은 300억에 3.7% 팔리고 그 다음에 D기관은 3.8%에 500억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복수가격 conventional 방식에 의한 경쟁입찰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그 차이를. 그래서 요거를 비교를 해 놓은 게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 있는 건데 복수가격이라는 거는 여러 가격이라는 의미죠. 복수금리. 여러 금리가 우리가 조금 전에 예제에서 A, B, C, D까지 다른 가격으로 가져갔잖아요. 채권 가격으로는 높은 가격부터 금리로는 낮은 수익률부터 낮은 수익률을 제시한 응찰 가격이 수익률로는 낮은 수익률부터 높은 수까지 이렇게 2천억 될 때까지 가져가는 거죠. 가격으로는 높은 가격부터 낮은 가격까지 최고가부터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고. 근데 이렇게 되면은 조금 전에 우리가 예제에서 A, B, C를 봤잖아요. 근데 A 같은 사람은 복수금리일 경우 3.5% 가격으로는 제일 비싼 가격에 가져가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 500억 원을 어치의 채권을 가져갔는데 비싼 가격에 가져가다 보니까 winner's curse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위너 채권을 원하는 입찰에 성공해서 가져가긴 갔는데 비싼 가격에 가져갔다는 거지. 그런 거를 경제학적인 용어로 winner's curse라고 해요. 승자의 저주 현상. 이런 이유로 응찰자는 이렇게 좀 더 싼 가격에 가져갈 수 있는데 비싼 가격에 가져가면서 승자의 저주, winner's curse를 받기는 싫단 말이죠. 그래서 소극적으로 참여를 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 전체적으로 응찰자의 그 규모가 위축되는 부정적인 결과가 초래될 수가 있어서 과거에는 우리나라의 복수금리 가격 결정 방식으로 경쟁 입찰을 많이 했는데 요새는 주로 단일금리 결정 방식으로 입찰을 많이 합니다. 단일금리는 조금 전에 예제에서 본 것처럼 가격으로는 가장 낮은 가격, 낙찰자가 제출한 입찰 가격 중에서 수익률로는 낙찰자가 제출한 입찰 가격 중 가장 높은 수익률, 그러니까 이 경우는 수익률로는 D기관이 제시한 3.8%가 되는 거죠. Dutch auction 얘기예요. 자, 이런 식의 단일 가격 결정 방식은, 단일 금리 결정 방식은 일견 최저 가격으로 단일하게 결정되므로 발행 비용이 증가되어 조금 전에 우리가 살펴본 복수금리 방식에 비해서 발행자에게는 불리한 방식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아까 복수금리는 winner's curse라는 현상 때문에 소극적으로 참여하게 돼서 응찰 규모가 위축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문제가 없잖아요. 그래서 단일금리 결정 방식에서는 입찰 참여자들이 적극적으로 입찰에 참여하고 그 과정에서 발행 가격이 자연스럽게 상승되고 궁극적으로 발행 비용이나 유동성 제고 측면에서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다. 그래서 우리나라 경쟁 입찰 방식으로 과거에는 복수금리 방식도 많이 취했으나 요새는 주로 가능하면은 단일금리 결정 방식에 의해서 국채 같은 것들이 많이 팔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